당신의 인생을 동물로 표현한다면? 리더십 강의를 할 때 은유 기법으로 자신을 소개하는 활동을 하곤 한다. 지금까지 자신의 삶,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고 싶은 삶에 연상되는 동물을 찾고 이 분간 자신을 소개하는 것이다. 이 인 일 조로 진행한다. 시간 제한을 둔 것은 주절주절 이야기하는 패턴에서 벗어나서 요점 중심으로 정리해서 말하는 연습을 병행하기 위함이다. 듣는 사람도 판단이나 해석 없이 일단 잘 듣고서 그 사람이 말한 인생 여정을 한마디로 간결하게 되물어봐 주는 것이 미션이다. 어느 리더십 고급 과정에 참여한 M기업 A부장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다. 지금까지 열심히 일만 하면서 조직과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소처럼 살아왔다. 앞으로도 계속 소처럼 살아야 하는 줄 알았는데 이 질문을 받고 생각을 바꾸었다. 앞으로는 자유로운 영혼을 지닌 자유로운 새, 앵무새처럼 살고 싶다. 당신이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면 어떻게 반응하겠는가? 질문하고 싶은 것도 많을 것이다. 충고하고 싶은 부분도 있을 수 있다. 어쩌면 앵무새가 왜 자유롭다고 생각하는지 궁금하기도 할 것이다. 그런데 이 모든 나의 욕구를 채우기 전에 해야 할 것이 있다. 상대방이 한 이야기를 내가 잘 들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먼저다. 다음 중 어떤 사람이 제대로 들어준 것일까? A. 저랑 비슷한 소로 살아오셨네요. 앞으로 자유로운 앵무새처럼 살면서 여행을 다니고 싶다고 하셨는데 저랑 같이 여행이나 다니시죠. B. 지금까지는 소처럼 살았는데 앞으로도 소로 살아온 그 힘을 받아서 자유로운 앵무새처럼 살아가실 것을 기원하겠습니다. C. 지금까지는 소처럼 살았는데 앞으로는 자유로운 앵무새처럼 살아가고 싶으시다는 거죠. A는 세상사를 나와 연결하는 스타일이다. B는 전통적 훈시형 경청이다. 가장 잘 들어준 사람은 C다. C처럼 물어봐주면 한 단계 더 들어가서 깊은 이야기를 하게 된다. 사실은 아버님 사업이 망해서 가족 모두가 집도 없이 십 년간 정말 힘들게 살았거든요. 자식들에게는 그런 가난을 물려주지 않으려고 정말 근면 성실하게 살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 애들 결혼하고 하면 저도 제 삶을 살고 싶네요. 이와 같은 이야기가 고구마 줄기처럼 딸려 나온다. 이때 다시 한번 상대방이 이야기한 핵심 내용을 되물어봐주면 좋다. 이제부터는 정말 선생님의 삶을 살고 싶으신 거네요. 이렇게 마음을 다해 경청해주고 공감을 해주면 울컥하는 마음과 함께 더 깊은 이야기를 하게 된다. 대화를 할 때 최소한 이 단계까지 가야 비로소 들어주었다고 할 수 있다.